어, 어, 야, 유진아. 어, 유진아, 너, 너 할 수 있다, 유진아. 응?
코치님, 제 이름은 정유진이 아니라 장류진입니다.
응. 그래, 유진, 유진. 유진, 유진, 유진. 야, 이게 다 두음법칙 아니냐, 두음법칙.
두번째! 아, 아까부터 자꾸 정유진, 정유진. 코치님, 그럼 노력은 왜 노력이에요? 차라리 로력이라고 하시죠.
그거는 더 사전에.
코치님, 얼굴이 아주 이렇게 떴어요.
어, 내 얼굴?
로션이나 쳐 바르세요.
아, 아, 야, 그거 사주고 얘기를 해야지.
조용히 하시고 들어봐! 라의 로레르. 이기고 싶어서 기억되고 싶어서 노력도 했지만 하지만 잘 안 돼.
야, 그게.
넌 법칙처럼 날 따라다녀. 뭐 할 수 없었어. 그만 좀 따라와 제발. 너라는 그 이름 그래 난 두음법칙처럼. 두음법칙 이응과 리을 그 차이가 날 미치게 만들고 두음법칙 일 등과 이 등 난 그렇게 난 점점 더 잊혀져. 언젠가 너를 이길 수 있을까?
이기고 싶나? 간절히 이기고 싶나? 이기고 싶다면 그 열등감으로 노력하는 거야.
선생님, 저 오늘 또 추가 훈련하겠습니다.
어? 안 돼!
왜요?
너의 멘탈은 지금 무너져 있어. 그 정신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. 그래서 내가 널 위해 준비했다. 학업 중단 숙려제도, 직업체험소 같은 곳이야. 자, 여기 목공소 가서 나무도 좀 자르고 사포질 같은 단순 작업하면서 생각 정리 좀 하고 와. 오케이, 류씨.
오케이.
내면의 영혼을 갈고 닦는 노력으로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거야. 널 바라보는 세상의 눈들이 너의 이름을 기억할 수 있게.
아, 두음법칙 이응과 리을 그래 너는 나 오빠 난 나야.
장유진! 너! 나!
두음법칙 일등과 이등 난 그렇게 난 점점 더 잊혀져.
장유진! 너! 잊혀지지 마!
난 찾을 거야.
너 찾을 거야!
나만의 새 만성 먹고 싶어!